저도 찍으면 안 돼요?
아, 괜찮아요. 자, 이 벽걸이 에어컨인데 브라켓이 없어요. 아예 이게 들어있더라고요. 예, 전에도 한번 설명을 하긴 했는데 현장에서 만난 건 또 처음이니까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런, 예, 수평자죠. 수평자를 먼저 여기다 대서 브라켓이 걸릴 위치를 표시를 해주는 거예요. 저는 먼저 표시를 해놨는데 이렇게 매직으로 한 가운데다가 점만 찍어주면 요 위치를 잡을 수 있잖아요, 양쪽으로. 그래서 요걸로 이제 위치 파악한 다음에, 자, 달릴 벽에서 우리가 브라켓을 단 위치에서, 요 선풍기 걸이죠. 선풍기 걸이를 단 위치에서 한 뼘 정도가 이 에어컨이 나오는 거예요. 이것도 알아야 우리가 벽에서 필요한 만큼 에어컨을 뗄 수 있으니까 여기까지 확인을 했으면 들고, 예, 달 곳으로 이동을 하면 돼요. 요것만 들고. 자, 이 볼펜 같은 거를 <laughs> 뚜껑을 닫아놔야지 괜히 이렇게 들고 다니다가 그면요, 예, 속상합니다. 자, 이제 이 상태에서 높이는 대충 한 뼘 정도거든요. 그러면 약간 조금 구멍보다 조금만 높으면 되고, 여기서 한 뼘에서 한 뼘을 더 간 위치가 우리, 예, 선풍기 걸이의 위치가 되니까 이 정도로 잡으면 돼요. 여기서 한 뼘, 여기서 한 뼘 더 오면 요 표시한 위치거든요, 지금. 이 상태에서 수평은, 예, 일단 맞춰줘요. 수평을 일단 맞추고, 자, 브라켓을 올려서 표시를 하면 되겠죠. 위에 거에다가만 하나만 찍으면 돼요. 이쪽도 이 위치에다 놓고 이렇게 여기.
네, 방금 하지 말라고 그러는 거 여기 보면 <laughs> 지금 제가 볼펜으로 건데 <laughs> 여기 조심해야 돼요. 이거 진짜 혼자 하다 보면. 네, 이렇게 여기 나오면서 일단 이렇게 위치를 잡았으면 이제 얘를 다시 갖다 놔서 밑에도 표시하고, 네. 네, 이렇게 해서 타공하고 칼블럭 치고 작업하면 되는데, 여기서 주의할 게 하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에어컨을 위로 올려서 걸어야 되기 때문에 이 너무 높이에서 이런 몰딩 같은 데 걸리는 위치에다가 탁 달아놓잖아요. 그러면 무조건 빼서 다시 하셔야 돼요. 옛날에 제가 몇 번 <laughs> 해봤어요. 네. 아무튼 그거만 주의해서 달면은, 예, 그렇게 해서 달아도 크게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수평은 마지막에 에어컨을 다 설치를 끝내놓고 수평자를 에어컨 위에다가 놓고 손으로 조절하면 돼요. 이거를 약간 더 벌린다든가 더 굽혀줘 갖고 이 높이를 맞춰주는 거죠. 예. 이렇게 달 땐 그렇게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나중에 끝나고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어? 딱 맞는데 <laughs> 안 건드려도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이게 안 맞는다 그러면 이렇게 놓고, 네, 좌우로 좀 이쪽이 높으면 이쪽을 막 내려고, 또 이쪽이 높으면 이쪽을 막 이렇게 내리고 하면 되는데, 요령이 이 한쪽을 벌려서 넓게 하면 그쪽은 좀 더 들어가잖아요. 그런 식으로 조절하면 돼요. 네. 설치 다 끝나고 시운전까지 다 끝난 상태고, 마지막에 이걸 보셔야 되고, 고객님한테는 이렇게 설치했을 때는 이 에어컨을 절대로 건드리면 안 된다. 혹시라도 물이 이런 데서 흐르는 게 보이면 바로 전화를 해라. 그리고 이런 거 하나만 있으면 직접 고객님들도 올려놓고 이렇게 좌우로 맞춰서 어느 정도 맞출 수 있다는 걸 알려주고 가시면 정말 바쁠 때는 진짜로 고객이 응급처치를 하겠죠. 네. 아, 마스크 쓰고 했더니 숨이 차갖고 말을 못해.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